코인 알려드린 코알라입니다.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말씀드릴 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폰케 코인입니다. 현 시점에서 상당히 주목할 만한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오늘 영상도 정말 핵심적인 내용들 다 담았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유명 전문가들 현재 밈코인 시장이 백 배 이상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자, 그렇다는 거는 아직까지 밈코인 시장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아기 수준이라는 것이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시면서 졸업을 하셨는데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계속해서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인생 역전하시는 분들 분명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분들 계시면 나중에 꼭 한번 연락 주셔서 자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많은 밈코인들이 새롭게 출시가 되지만 성공적인 이런 밈코인들은 특정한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었던 밈코인, 고트코인과 같은 밈코인들이 그 면면을 잘 살펴보게 되면은 이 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한 마켓 메이커가 존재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세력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자, 말씀드린 고트코인 같은 경우도 윈터뮤트라는 마켓 메이커가 초기부터 엄청난 수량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이 마켓 메이커인 윈터뮤트는 알트코인 분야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루나 사태 때에도 막대한 자금을 통해서 수천만 달러의 이익을 거둔 그런 세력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현재 업비트라던가 바이낸스와 같은 그런 주요 거래소들의 각종 밈코인을 신규 상장하면서 밈코인 시장의 활기를 띄우고 있는 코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그런 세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폰케 코인도 이들의 영향력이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앞으로의 폭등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폰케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폰케 코인은요, 출시 후에 고점까지 백팔십일만 배 급등한 개구리 대장 밈코인이죠. 페페에서 파생된 요 폰케라는 마스코트를 기반으로 생성된 밈코인입니다. 폰케 코인은 중요한 점이 인터뮤트 외 각종 암호화폐 유명 인사들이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실제로 얼마 전에 다빈치 제레미라고 하는 투자자가 폰케 코인의 잠재력이 매우 크다라고 하면서 이 밈코인에 투자해보라고 강력히 추천한 영상이 올라왔었습니다. 자, 이 다빈치 제레미라는 사람도 코인계에서 전설적인 그런 인물인데요. 이 다빈치 제레미는 이천십삼 년에 비트코인이 단돈 구백 원일 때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에 큰 확신을 갖고 전 재산을 투자한 그런 통찰력 있는 암호화폐 투자자인데요. 그때 이 사람 말 듣고서, 아, 그때 이 사람의 말을 듣고서 십만 원 정도 투자하신 분들, 그분들은 지금 백십억 자산가가 되어 있겠죠. 어쨌든 이 제레미라는 사람은 어마어마한 돈을 번 사람이 되었고요. 비트코인 초창기 투자로 얻은 막대한 부를 통해서 현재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조만장자로 추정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의 가치를 초창기에 알아본 이 다빈치 제레미가 폰케 코인에 대해서 명성을 걸고서 추천한 영상이 있다라는 점은 폰케 밈코인의 큰 잠재력을 의미한다는 것이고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폰케 코인은 밈코인 폭등을 주도한 대형 마켓 메이커 윈터뮤트와 공식적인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고요. 실제로 윈터뮤트 지갑에서 막대한 수량의 폰케 코인이 확인이 됐습니다. 즉 윈터뮤트가 보유한 폰케 코인 펌핑을 위해서라도 자체적인 마켓 메이킹을 통해서 가격 상승을 시키게 될 그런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고요. 그 때문인지 최근 골드만삭스 출신의 밈코인 애널리스트 무라드 마흐무도프가 폰케 코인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지지 발언을 했었습니다. 자, 이 무라드 마흐무도프는요, 윈터뮤트에서 작업을 해서 이만 팔천 퍼센트 상승을 기록한 에스피엑스 코인에 미리 진입을 해서 에스피엑스 밈코인 하나만으로 삼백삼십억의 수익을 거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폰케 코인 역시 윈터뮤트의 매집과 무라드 마흐무도프의 지지 표명으로 비슷한 상승세를 기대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폰케 코인은요, 현재 비트겟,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빗썸 원화마켓에도 신규 추가됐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아도 밈코인은요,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하시고 큰 금액 투자는 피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결국 코인들은 코인계 거물들과 연관이 있어야 초급등이 나올 수가 있죠. 제가 소개해드렸었던 피넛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X에다가 게시물을 올리면서 출시 며칠 만에 삼천 퍼센트를 갔었고요. 폰케 같은 경우도 코인으로 갑부 대열에 올라선 다빈치 제레미가 밀고 있는 코인이고 윈터뮤트가 대량 보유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굉장히 큰 거물과 세력이 밀고 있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물들의 행보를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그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코인은 고래들의 펌핑과 의도적인 마케팅에 의해서 가격이 급등한다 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는 투자자들의 지갑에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의 계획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겠죠. 비트코인이 구백 원일 때 전재산을 투자해서 엄청난 부자가 된 다빈치 제레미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코인들을 매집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트위터로 알립니다. 그 이후에는 당연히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출시 후에 저점부터 고점까지 백팔십일만 배를 급등한 전설적인 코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돈을 투자하는 고래들을 이용한 투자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밈코인 등 모든 코인들의 거래 내역을 분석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자, 이 듄 사이트에서 여기 검색란에 디피모치라는 은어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분석가를 클릭해 보시면 이 분석가만의 on-chain 데이터가 나오죠. 여기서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기록이 된 모든 거래 및 활동 데이터인데, 중요한 건 여기에는 이렇게 지갑 주소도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고래 지갑 주소의 네트워크 활동과 거래량, 그리고 특정 주소로의 자금 이동, 이런 것들을 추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고래는 약 삼백팔십억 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고 대략 삼십억 원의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위로 올라가서 제일 상단에 이렇게 토큰 어드레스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토큰 주소 같은 경우는 이 코인 게코 사이트에 가서 시바이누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걸 눌러주시면은 토큰 주소가 복사가 되고요. 자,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체인은 이더리움 기반, 데이는 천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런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 코인의 고래들이 어느 거래소에서 얼마나 매수했는지 다 나옵니다. 엄청나죠? 이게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원래 블록체인의 on-chain 데이터는 탈중앙화로 누구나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블록체인 자체에 투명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코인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누구의 지갑 주소로 이동하는지, 고래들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하는지 이런 것들을 애초에 다 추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블록체인이고요. 우리는 평소에 바쁘기도 하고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자, 우리만 잘 몰랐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서 시바이누로 가장 많은 수익을 낸 지갑 주소는 얼마의 수익을 냈을까요? 자, 여기 일 위에 있는 지갑 주소는 시바이누를 매도해서 약 삼십억의 수익을 냈죠. 자, 이제 지갑 주소를 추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뱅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제가 알고 있는 고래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해보면 이억 달러, 한화로 거의 삼천억, 삼천억에 가까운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는 지갑 주소가 나오는데 이 고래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에는 이억 달러를 매수해 놓은 상태고요. 이더리움은 훨씬 적은 비중으로 매수해놨는데 시바이누를 삼천억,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매수해놨다는 것은 시바이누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고래들의 지갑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어떤 고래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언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는 그런 이상적인 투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고래들 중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고 십조의 자산을 보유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다빈치 제레미와 아크인베스트의 창업자인 돈나먼이죠. 캐시우드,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 암호화폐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바이낸스 씨이오인 창펑자오 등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수천억 그 이상의 수조원 규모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서 이들의 공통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아직은 높지 않은 그런 코인들에 투자를 한다면은 정말 많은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유명인들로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 중에 몇 개를 보여드릴 텐데요. 물론 추정이기 때문에 몇몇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래들 지갑에서 매일 몇천억, 몇조 원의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매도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요. 자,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시총이 가장 낮은데 다빈치 제레미가 언급을 했었고, 게다가 제레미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유명인들과 세계 최대 코인 세력 디더블유에프와 같은 코인 거대 세력으로 추정되는 지갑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상태고요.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고래들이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매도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난 이 년 동안 큰 수익을 얻었는데, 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드 머니도 작았던 제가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약속드린 대로 제가 정리해 놓은 현재 유명인들 지갑, 그리고 디더블유에프 랩스에서 공통적으로 매수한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 전화번호 문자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는 것을 알고 암호화폐 유명인사들이 코인 지갑으로 매집 중이고 저도 매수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업비트의 코인 이름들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에 진심이신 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다 알려드렸고 현재 유명인사들도 이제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 매집하는 만큼 정말 크게 기대가 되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일삼 구육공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업비트의 이 코인 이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